네, 이번 집합 조심하시고. 자, 윤석열 대통령! 윤석열 대통령! Only you! Only you! 대한민국 사회에 환상하는 구국 대통령, 건국정신과 구국정신을 동시에 깃든 그 사람, 그가 누굽니까? 윤석열! 윤석열! 윤석열 대통령! 짝짝짝짝짝짝 진짜는 윤석열. 짝짝짝짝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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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짝짝짝.
여기는 교대입니다. 교대 1번 출구 다 왔어요.
우리 김건희 여사님도 얼마나 아름다우시고 예쁘시고 무료하시고 어떤 분명히 바로 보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지금은 한양으로 백수고 소고기요 콜레피아로 백수면은 부족하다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, 여러분? 예? 무슨 그런 사람이 영부인입니까? 맞습니다. 여사님, 김건희 여사님께서 그 욕을 먹은 이유는 일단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대표적으로 예뻐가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예? 반박시 네 말이 틀린 거야! 예? 예! 오케이!
윤 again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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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!
대통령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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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! 최대중국! 최대중국! 대통령! 윤석열 대통령! 그럴 때 진짜 흉내를 내고 있는 가짜가 누구야? 이재명 방패! 이재명 방패! 아니야, 아니야, 방 빼지 마. 방으로 들어가, 깜빡.
이제 3호차 들어와요.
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빵은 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뭐 담배빵이나 살빵 할 수 없잖아요. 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이재명 깜빡! 그런데 이재명이를 깜빡에 보내려면 뭐 먼저 해야 됩니까? 재판 먼저 해야겠죠? 이재명 재판! 이재명 재판! 당당하게 재판받아 이 개새끼야! 이재명 재판! 이재명 재판! 이재명 재판!
유튜브에 나오던데. 오빠 저거 많이 보더라고. 많이 봐. 내가 고등어 많이 먹어줬지.
대대로 이 나라를 살렸던 것은 대학생이었고 중고등학생이었습니다. 이제는 어른, 아이,